믿음으로 찬양하고, 기쁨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라. 그렇게 살면 진짜 좋겠지 않습니까? 별로 동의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기쁨으로 찬양하고 믿음으로 살아보자. 올해 그렇게 한번 살아봤으면 진짜 좋겠네요. 고맙습니다. 좋은 찬양해 주셔서. 그렇게 살아야지. 요즘 손석희 씨가 진행하는 JTBC라는 그 방송 9시 뉴스가 아주 세간에 대단히 인기를 몰고 있지 않습니까? 이 공중파 TV 뉴스 이게 볼 게 없다. 그건 볼 게 없는 것도 그렇다 쳐도 왜곡 편파 방송이 너무 심하다. 이런 막 사람들의 불만이 있던 차에 이게 손석희 씨가 JTBC 갈 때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했어요. JTBC가 뭡니까? 그게 뭐예요? 그 모체가 중앙일보. 어? 이게 종편 막 시작할 때 막 그랬잖아요. 어쨌든 그런데 이제 손석희 씨가 진행하는 뉴스가 그래도 가장 공정하다, 이런 세간의 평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예 스마트폰에다가 이 JTBC 뉴스 앱을 깔아놓고 나는 그것만 본다, 그런 사람도 제 주위에는 있더라고요. 맨날 자기는 뉴스는 다른 거 안 보고 그것만 본다. 저는 원래 사람들이 인기 있다 뭐 이런 얘기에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그런 편이어서 잘 보지 않는데 며칠 전에 우연히 그 뉴스를 보게 됐어요. 진짜 좋은 뉴스를 봤어요. 그 뉴스에요, 추신수 선수라는 야구 선수가 나와서 인터뷰를 하고 있었어요. 추신수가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얼마 전에 텍사스라는 팀이랑 계약해가지고 7년간 얼마에 계약했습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7년간 얼마에 계약했어요? 1,400억에 계약했어요. 1,400억. 1년 연봉으로 치면 1년에 얼마 버는 겁니까? 1년에 얼마 버는 거예요? 200억 정도. 200억. 7년 동안 1,400억에 야구선수 딱 계약을 했어요. 요즘 유행하는 말로 하면 뭐예요? 대박. 그치? 왕대박이 난 거야. 어? 요즘 유행하려면 왕대박이 났어. 제가 그 인터뷰를 보면서 정말 재미있게 생각한 것은, 제가 그 뉴스가 뭐 추신수가 5천억을 벌면 어떻고 뭐 그렇습니까? 근데 제가 진짜 재미있게 본 건 추신수 선수가 미국에 가서 처음 받았던 월급 이야기였어요. 그가 이제 처음에 마이너리그 갔는데요. 마이너리그 가서 야구하는데 그때 월급이 2주에 700불 받았대. 우리말로 하면 한 70만 원 받아. 2주에. 그러니까 한 달 월급 얼마요? 140만 원 받은 거예요. 어? 처음에 가서 마이너리그에서 무명으로 뛸 때 140만 원 받던 사람이 오래된 얘기가 아니에요. 한 10년 전쯤에, 10년 전쯤에 140만 원 받던 사람이 10년 만에 200억 연봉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야, 나도 대박 한번 쳐봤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저는요, 이거 말 안 해도 되는데 말해야 되겠다. 저는요, 10년 후 우리 교회 모습이 생각나. 10년. 10년 후 서울제일교회는 어떤 모습일까? 그 얘기 들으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참 중요한 삶의 진실이 담겨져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것은 삶이란 늘 변화한다는 것이에요. 두 주에 700불 받던 배고픈 추신수는 늘 그런 추신수이지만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이 변화의 가능성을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추신수가 700불 받으면서 야, 배고파서 못 살겠다, 그렇게 거기 주저앉았다면 오늘의 추신수는 없었을 것이에요. 추신수 선수 같은 일순간의 대박이야 정말 드라마틱한 반전이겠습니다만 사실은 추신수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삶이란 그 안에 수많은 반전과 변화의 길이 열려 있다는 것, 그걸 우리 모두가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하는 거예요. 지금 지질이 못난 것 같은 것, 그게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가 지금 시원치 않게 저런 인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러나 그게 다가 아니야. 변화라는 눈으로 세상을 보면 오늘 성경이 전하는 한 귀신 들린 사람의 이야기도 사실은 추신수 못지않은 변화와 반전을 겪은 그런 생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실은 성경에는요, 이런 사람 이야기가 수두룩해. 사실은 우리 모두를 이런 변화의 삶으로 초대하고 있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인지도 몰라요. 100세 아들 하나 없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주로 한 게 뭡니까? 아들 하나 없어가지고 그분이 전공 과목이 뭔지 아세요? 잘 모르시는구나. 제가 가르쳐드릴게요. 이건 진짜 수첩에 적어놓으세요. 어? 아브라함은요, 100세 아들 하나 없이 딱 한 개 딱 두 가지야. 성경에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게 하나는 이사를 많이 다닌 거고요. 아브라함은 이사를 많이 다닌 거예요. 그 이사 다닌 동네 이름이 계속 나오는데 그 동네도요, 압구정동, 방배동 이런 데는 없어. 다 삼양동, 동두천, 저기 어디야 또 난곡, 이런 동네 이름만 나오는 거예요. 그런 데는 맨날 이사 다니는 사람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들 못 나니까 뭐 했습니까? 두 번째, 아브라함이 전공 과목 있어. 그 남자들한테 굉장한 희망이야. 우리 김상민 씨한테 희망이 뭐냐면요, 마누라 눈치를 보며 살던 사람이에요. 마누라 때문에요, 엄청 스트레스 받았어요. 어떻게 아들 하나 얻어보려고 하다가 뭐 씨바지 들여가지고 애 하나 낳다가 마누라한테 맨날 깨져. 그런데 그가 어떻게 됐어요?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 아들 낳.
믿음의 조상이 됐어요. 믿음의. 성경에서 제일 존경받는 인물이야. 그 마누라한테 맨날 바가지 긁히고 깨지던 아브라함과 성경에서 가장 존경받던 아브라함, 그 사람이 동일 인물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 두 사람이 아니야. 살인자로 낙인 찍혀 도망자로 전전하던 모세가 민족의 지도자가 된 이야기, 양치던 목동이 왕이 된 다윗의 이야기, 일부 종사하지 못해 가장 비참하고 불행했다고 손가락질 당했던 여인 룻, 그 여인은 예수의 증조 할머니가 되죠. 아니, 그런 성경에 유명한 사람 아니어도 예수 만나 새롭게 변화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고침받은 중풍병자, 눈이 뜬 바디매오, 죽어가는 딸을 살린 야이로와 시로페니키아 여인의 이야기 등등. 이게 뭐예요? 이런 거에서 삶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변화를 바로 볼 줄 알아야 돼. 변화된 나, 변화될 나, 변화된 세상에서 꿈, 세상은 바뀔 거야. 그 꿈, 그것을 믿으리라고 하는 거예요. 새해가 되어 우리 모두가 진정한 삶의 변화를 꿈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변하고 우리 역사가 바뀌어져요. 그 변화를 이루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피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의 주인공도 바로 예수 안에서 진정한 삶의 변화를 체험한 사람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오늘 성경 이야기는 5장 1절로부터 시작되는 굉장히 성서문학, 복음서 문학에서는 대단히 긴 이야기예요. 특이하게 길어. 예수님의 이런 귀신 고치는 이야기 중에서는 대단히 긴 이야기에 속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걸 다 읽지 않고 마지막 부분만 읽었습니다만, 이 진짜 집에 가서 한번 1절부터 20장까지 한번 읽어보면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이 속에 많이 담겨져 있어요. 오늘같이 매우 제한된 이 시간에 제가 이 이야기를 다 길게 할 수는 없어요. 다만 요약하면 오늘 이야기는 뭡니까? 요약하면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약하면 거라사 지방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제정신을 찾았다라는 이야기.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에 군대 귀신이 들렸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예수를 만나 제정신을 찾았다. 그런 이야기 우리 많이 읽었잖아요. 다 아는 이야기. 여기서 우리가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묻게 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도대체 첫 번째 우리가 듣는 이건 꼭 물어야 돼요. 근데 사람들이 잘 안 묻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성경을 이해하려면 꼭 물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귀신 들린 사람 고치는 이야기는 성경에 많이 나와요. 비교적. 그렇죠? 그리고 제자들한테 사명도 우리 귀신을 쫓아내는 우리한테 권세를 주셨어. 우리도 다 귀신 쫓아내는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매일매일 우리가 귀신을 쫓아내야 돼. 우리의 삶에서. 그런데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냈다는 건 뭐 그럴 수 있는 일 아니에요? 예수님이니까. 근데 우리가 예수님이 귀신 쫓아냈다는 그 사건을 보면서 물어야 되는 것은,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왜 세상에 귀신 들린 사람이 많은데 왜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가서 고쳐주셨을까 하는 것이 우리가 첫 번째 물어야 되는 물음이에요. 여기 무슨 필이 무슨 곡절이 있지 않겠습니까? 사실은요, 전후 문맥을 보면 요 이야기 바로 앞에 4장 35절에서부터 예수님이 풍랑 진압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풍랑, 요 바로 전 이야기는 풍랑 진압하는 이야기인데요. 그 예수님이 우연히 가다 보니까 거라사 지방에 들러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나서 고친 이야기가 아니라 예수님이 적극적으로 예수 일행에게 갑자기 야, 바다 저편으로 거라사 지방으로 가자, 그렇게 제안을 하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리고 그 예수님이 그렇게 제안을 하고 제자들이랑 같이 가는데 큰 풍랑을 만나서 죽을 뻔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죽을 고생해서 거라사 지방까지 갔다. 예수님 편에서 보면 죽을 고생해서 일부러 거라사 지방까지 찾아갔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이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가셨을까? 여기 무슨 곡절이 있는 거예요. 다른 지역의 사람들은 다른 지역에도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을 텐데 왜 다른 지역은 다시 다른 지역에 귀신 들린 사람은 쳐다보지 않고 왜 거라사 지방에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셨을까? 두 번째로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묻게 되는 것은요, 그 귀신의 정체.
귀신이란 다 아리까리한 존재지요. 말 자체가 귀신이라는 게. 근데 우리가 귀신의 정체를 몰라요. 세상에는 귀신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세상에 귀신이 참 많아. 근데 귀신 중에서 제일 유명한 귀신은 뭐예요? 여러분, 귀신 중에 제일 유명한 귀신이 뭡니까? 예? 뭐예요? 귀신 중에 제일 유명한 귀신은 단언컨대, 제가 요즘 유행하는 표현을 쓰면 단언컨대 처녀 귀신이야. 그는요, 거의 모든 문화권, 모든 전승에서 다 발견되는 귀신이에요. 유명해. 처녀 귀신은 대충 다 나오잖아요. 중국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고 처녀 귀신은 대충 다 나와. 온유월에 한을 품으면 서리가 온다. 그 여자 무서워. 그러니까 여자를 조심합시다. 다음 주에는 여신들 주일이니까 우리가 특히 남자들이 조심하고 이 한 주를 보내야 돼. 어쨌든 처녀 귀신 유명해. 처녀 귀신 유명하잖아요. 그런데 귀신들이 참 많은데 처녀 귀신, 또 무슨 귀신 있어요? 달걀 귀신, 몽당 귀신, 빗자루 귀신, 귀신들 많잖아요 세상에. 근데 그 수많은 인류 문화의 유산 속에 귀신 이야기가 등장합니다만, 근데 군대 귀신이라는 말은 좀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 군대 귀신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군대 귀신이라는 말은 그런 우리가 갖고 있는 귀신에 대한 이미지, 우리가 처녀 귀신, 달걀 귀신, 몽당 귀신 이런 귀신에 비하면 좀 이상한 어색하고 낯선 이름이에요. 저는요, 제가 과문한 탓인지 모르지만 군대 귀신이라는 말 성경책 여기서 말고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중에도 혹시 여기 성경책 말고 군대 귀신 본 적 있으면 저한테 신고해 주세요. 제가 참고하게. 진짜 한번 나한테 알려주세요. 굉장히 중요한 자료예요. 그렇다면 성경이 이 낯선 군대 귀신이라는 것을 소개하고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야기를 전하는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왜 거라사 지방의 귀신일까? 왜 하고 많은 귀신 중에 군대 귀신일까? 이 두 가지 물음을 온전히 묻게 된다면 우리는 사실 이 이야기의 구분능선은 넘어선 거야. 이제 우리는 성경과 제대로 대거리를 하고 성경을 제대로 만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거라사 지방은요, 우리는 이건 잘 모를 수 있지만 당시에는요, 거라사 지방은 로마 군대 주둔지라는 것이 잘 알려진 지역이에요. 우리는 어디 동두천, 아마 한국은 동두천 그러면 미군이 떠오르잖아요. 동두천, 거라사라는 건 그런 곳이에요. 거기 돼지떼가 등장하지 않습니까? 원래 그 지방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잘 먹지 않아요. 그런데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있었다는 것은 거기 정말 엄청난 수, 강력하고 강력한 큰 숫자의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거라사는요, 오랫동안 외국 군대의 지배와 함께 외국 군대가 있으면 반드시 뭐가 생깁니까? 외국 군대가 있으면요, 반드시 뭐가 생기냐면 그 외국 군대에 저항하는 저항운동이 생겨나는 거예요. 아시아 평화운동의 가장 강력한 교두보가 오키나와예요. 오키나와. 그죠? 평화운동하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평화운동 오키나와에서 굉장히 활발하잖아요. 거기 가장 강력한 미군 부대, 아시아에서 제일 큰 미군 부대가 주둔하고 있으니까. 강력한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는 만큼, 그만큼 반로마 저항운동이 강했던 거죠. 여기서 거라사 지방의 군대 귀신의 정체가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군대 귀신이란 로마의 강력한 군대를 또 다른 강력한 군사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귀신이었던 거예요. 5장 9절에 그 예수님이랑 그 귀신이랑 만났는데 내 이름이 뭐냐? 예수님이 물어봐요. 그 예수님이 도착하는 걸 막으려고 그 군대 귀신이 막 저항하다가 5장 9절에 내 이름이 뭐냐? 그 대답이, 그 귀신의 대답이 레기온, 군대입니다. 우리의 수가 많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라고 그런 대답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이 귀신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이 귀신의 자랑은 뭐예요? 이 귀신의 자기 정체성이 여기서 다 드러나는 거예요. 이 귀신의 자랑은 숫자예요. 숫자. 많음이 힘이고 크기라는 말이에요. 이게 우리도 로마 니네가 힘으로 세? 우리도 셀 수 있어. 그러면 우리가 로마를 이길 수 있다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힘으로 우리를 지배? 그러면 우리도 힘으로 너를 극복할 거야. 그게 바로 모순의 고리라는 것입니다. 죄의 악순환입니다. 폭력에는 폭력으로 이길 수 있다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게 바로 귀신의 정체였던 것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악으로 악을 이길 수는 없지요. 그래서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 역사 교과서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어느 여당 국회의원이 TV에 나와서, 방송인가요? 나와서 북한이 국정교과서 쓰니까 우리도 국정교과서 써야 된다 이런 말을 했다지 않습니까? 사람은 참 묘해서요. 사람이라는 게 참 묘해서 싸우면서 닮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극과 극은 통한다는 것이죠. 식민 지배에 저항하자고 하면서 어느새 식민 지배자를 닮아 그들의 방식을 내면하는 거죠. 폭력에 저항하자고 하면서 폭력만이 진짜 힘인 것처럼 착각하게 하는 것, 그게 바로 인간의 모순이고 오늘 성경이 폭로하는 귀신의 정체입니다. 그래서 바로 거기 복음이 필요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거기 가시는 것이죠. 풍랑을 듣고.
진정으로 오늘 이 시대를 이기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세상에 속했지만 세상의 방식대로 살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돈의 문제도 단지 정치의 문제도 아니에요. 젊은이들이 직장이 없다, 걱정하는 세상, 뭐 세상이 잘못되었다, 이런저런 걱정들을 끊임없이 합니다만 진정한 삶의 변화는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라는 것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하늘의 뜻을 깨닫는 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부터 세상이 되지 말아야 하는 것이고 내가 세상이 가르치는 방식으로부터 해방받는 것이에요. 세상의 귀신이 나를 오늘도 감싸고 있는 거죠. 올해 우리 교회 주제가 마음을 주님께 손길을 이웃에게 라고 그게 지향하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그런 이야기. 새 진정으로 새로운 변화의 삶을 살기 원한다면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오늘 제가 말씀의 제목으로 잡았습니다만 하루 30분씩 일주일에 3회 이상 세상과 결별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에요. 성경을 읽고 기도로 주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이, 혼자 골방에서 주님과 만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세상의 소음에 귀를 막고 조용히 내 안을 응시하는 것이에요. 사실은요, 이 방법은 제가 만들어낸 게 아니고요. 제가 성경 읽다 깨달은 것도 아니고요. 우리 동네 동사무소 직원한테 배운 거예요. 요즘은요, 동사무소가 좋아서 무슨 주민등록 등본 떼러 갔다가 건강 그 안에 동사무소 한 귀퉁이에 건강검진하는 곳이 있어. 그 간호사, 아마 간호사가 파견되는 것 같은데 그 직원이 동네 사람 들어오면 무조건 잡아서 불러 자기 책상 앞으로 끌고 가갖고 간단한 혈압과 체중을 재고 피 검사를 해줘. 그리고 며칠 후에 전화가 와. 다시 와라. 갔더니 그분이 저한테 제 처방을 해줘. 고맙게 공짜로. 저에게 한 처방은 이런 거예요. 하루 30분씩 주 3회 이상 반드시 땀 흘리는 운동을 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안 그러면 당뇨와 혈압의 위험이 올 수도 있다. 뭐 그런 거예요. 뭐 정말 심각한 표정으로 나한테 겁을 줘요. 뭐 욱박 지르면서. 그래서 물어봤어요. 그럼 내가 병 걸렸습니까? 아니, 안 걸렸대. 근데 안 하면 걸릴 수 있대. 아, 다 그러지. 다 옳은 말씀이지. 공자님 말씀이지. 현대인에게 하루 30분 주 3회 이상 운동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는 다 해야 돼. 그거 다 맨날 TV에서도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30분씩 주 3회 이상 땀 흘리는 운동을 해야 된다. 그거는 너나 할 것 없이 우리가 다 해야 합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 깊은 곳에서 성령이 하시는 음성을 듣는 거죠. 그래, 하루 30분 주 3회 이상 반드시 하늘의 소리를 들어야 하겠다는 음성 말입니다.
오늘 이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예수 믿는다는 우리조차 하늘의 소리를 듣는 일에 얼마나 게으르고 나태한지 모릅니다. TV는 열심히 보아도 성경은 읽지 못합니다. 그러는 가운데 우리는 세상을 욕하면서 세상을 닮아가는 것이죠. 진정으로 새 삶을 바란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의 시간표를 바꾸어야 합니다. 이 갈등과 미움이 증폭되는 세상을 이기는 길, 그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새 길을 찾는 것이에요.
네.
제가 우리 교회 수첩이 나오거든요. 제가 수첩 만들면서 거기 맨 앞장에다가 이렇게 해놨어요. 이 수첩 보면 맨 앞장에 표가 있어요. 이게 주가 매주 자신의 삶, 자신이 그렇게 30분씩 명상했던 명상의 내용을 메모하는 난을 만들었어요. 52주 동안 꾸준히 한번 그렇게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 3회 이상, 주 3회 이상 하루 30분씩 명상하고 꼭 기록해 보시기 바랍니다. 진정으로 올해가 변화의 해가 되기를 바란다면 내 삶에서 우리 교회 이 역사에 새 바람이 불어오기를 바란다면 우리는 내 삶의 시간표를 바꾸어야 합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3회 이상 세상의 방식과 논리, 세상이 작동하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하늘의 음성에 마음을 모두어 두는 그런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바쁠수록 피곤할수록 우리는 하늘의 뜻과 지혜로 거듭나야 하는 존재들입니다. 2013년 새해 새로운 삶을 위해 폭력과 갈등의 세상 속에서 평화의 새 길을 여는 우리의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 일을 위해 세상과 결별하는 하루 30분 이상, 일주일에 3회 이상 마음을 주님께 두는 그런 훈련의 시간 만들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이 새 변화, 새 바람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오늘 귀신 들렸던 이분이 이제 복음의, 이제 귀신 들렸는데 이 사람이 복음의 증언자가 되어서 데가볼리라고 하는 그 10개 도시, 데가볼리라는 10개 도시, 이방인들의 땅, 거기에 처음으로 어떻게 복음이 전파됐는가 마가복음이 증언하고 있는 데가볼리의 이가 세상이 주는 영이 아닌 하늘의 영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다. 귀신 들렸던 그가 하늘의 영으로 이 세상 속에 하늘 바람을 일으키는 새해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